안녕하십니까. 산지직송 컴퍼니의 김 대표입니다. 아이고, 오늘 봐서 알겠지만은 매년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. 약속은 바다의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수로권에 이렇게 왔습니다. 수로권에 온 이유는 뭐겠습니까? 예, 뻔하죠. 배스 낚시 할 게 없습니다. 지금 기상이 한 3주 4주 동안 지금 기상이, 주말 기상이 완전히 안 좋아요. 한 1km 뒤, 2km 뒤에도 백파가 보일 정도로 엄청납니다. 기대는 전혀 안 합니다. 솔직히 일단 시간 좀 때우다가 그래도 가야 뭔가 했는 것처럼 보이니까. 아기 배스 물리면 아파요. 아빠 배스 물려도 아파요. 아이고 참, 우리 감독이 고생이네. 이거 하려고 그 먼 길을 내려와가. 어? 아이고야. 이거 보리멸인가 그거 아닙니까? 에헤이 차이 차이 아하이. <laughs> 일단 안 나옵니다. 도다리는 저하고 아직까지는 맞지 않는다는 거. 뭐고? 저 거북이가 때렸나? 설마 저 거북이가 때렸나? 어디로 가야 될까? 뭐? 천? 천이 가까우신 분들은 천으로 가세요. 그게 확률이 높습니다. 스베로 씨, 아, 그러면 스베는 또 참. 거기다가 지금 명절로 인해 가지고 저희가 <laughs> 납품해야 될 시간이 <laughs> 지금 타이트해져 버렸어요. 암만 타이트하다 해도 지금 비가 왔습니다. 비가 온 이런 날씨에 또 <laughs> 굳이 이런 날, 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PD님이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<laughs> 혼자 포인트 다 찾아 여기입니다 하면서 불렀어요. 불러가지고 제가 지금 낚시하는 시간이 지금 한 11시가 다 됐는데 저희 PD도 거의 똥줄 타는 <laughs> 그런 기분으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. 자, 뒤에 보시는 이 수로는 제가 거의 한 15년 전쯤 저희 낚시 스승이라고 말할 수 있는 친구랑 그때 당시에 많이 와봤던 수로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딱 도착하자마자 굉장히 낯이 익었고요. 아, 뭐 보기는 좋죠. 보기는 너무 좋고, 근데 안 좋은 거는 좀 있어요. 일단 낚시 한번 해볼게요. 아직 제 기분이 쎄하진 않습니다. 이게 쎄하면은 이제 뭔가 이게 좀 그런데, 저 보십시오. 다 붕어찌랑 막, 아니 붕어찌가 저 왜 걸려있지? 어? 붕어도 여기서 캐스팅하나? 붕어찌가 왜 저 걸려가 있지? 이런 수로권에 오면은 솔직히 이 갈대 이 안쪽으로 되게 바짝 붙여서 하는 게 제 경험상 좋았었거든요. 예전에도 그렇고 거의 앞쪽에 뭐 살짝 살짝 하는 것보다는 갈대 안쪽까지 딱 들어가면은 입질을 빵빵 해주곤 했었는데, spinnerbait로 이따가 해볼까?
오! 입질. 입질. 와, 입질. 입질 왔어. 와, 깜짝 놀랐네. 돌인가? 아닌데, 똑 땡겼다 말았는데. 아, 이게 이렇게 감각이 무뎌졌단 말인가? 로드가 감도가 너무 좋아서 카나? 우짝 땡기는 이런 낚시만 하다가 이 하고 있는 내가 어색하노. 아, 여기 입질 맞는데. 그래. 끌고 가자. 끌고 가라. 끌고 가, 끌고 가. 끌고 가. 더, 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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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뭐?
우와!
우와, 정말 크다.
우와!
와, 그만이 미기 있는데도. 자, 입질이 맞았습니다. <laughs> 제가 감각이 둔한 게 아니라 정말 미약한 입질. 한참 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끝에 걸렸는데, 아무튼 이렇게 이른 시간에 한 마리 이 겨울에 나와줍니다. 자, 택배왔습니다. 30은 안 될 것 같다. <laughs> 이 좁은 수로에, 이 수심 낮은 곳에, 저런 놈들. 이게 배스가 이렇게 이 스스로 뭐 잘 알겠지만은 이게 체온 조절이 안 됩니다. 아, 진짜 수온에 민감한 어종인데, 아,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 진짜 턱 요랬다니까. 턱. 이게 꿍 이게 아니고 꿍 이랬으면은 내가 확실하게 가겠는데, 아까는 진짜 꿍 했는데 요번에는 진짜 턱 요랬다니까. 그 라인이 싹 조금씩 조금씩 가대. 더 먹어라, 더 먹어라, 더 먹어라 했는데도 끝에 걸린 거야. 한참을 안 꺼잡아냈는데.
자, 웜으로 잡았으니 스베로 한번 해볼까요? 스베, 원래 옛날에 스베로 많이 잡았다, 여기. 스베가 뭐냐면 spinner bait의 줄임말입니다. <laughs> 제 방송에 오랜만에 배스 낚시하는 걸 보셔갖고 모를 수도 있는데, spinner bait라는 이 루어가 있어요. 그 루어의 줄임말을 이제 스베라 그러죠. 자, 이거를 블레이드가 황금색으로, 물이 좀 탁하기 때문에 내추럴 컬러보다는 어필할 수 있는 어필 컬러로. 자, 요런 것도 자를 때 너무 바짝 자르면은 이 수로에 있는 이 부유물들이나 이런 게 좀 걸릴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조금 길게 잘라요. 수로에서는 조금 길게 자르면 아무래도 부유물들이 덜 걸리거든요. 아까 입질 크게 왔던데 그거부터 한번 던지. 덜 걸린다 했는데 바로 걸리보네. <laughs> 덜 걸린다 했는데 바로 걸리보네. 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뭐. 응? 아, 수초 걸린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여기로 좀 내려가면서 해볼까? 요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이제 웜 낚시하고, 내려가면서 스베 낚시하고, 올라오면서 웜 낚시하고. 되게 수초 앞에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없지? 아씨, 부스터 썼는데도 잘 못 올라오노. <laughs> 불태웠네. 불태웠으면 여 잘 나올 끼다. 불태웠으면 여 물이 좀 뜨셌을 거거든. 아이가 가운데가 돌바닥이네. 그러면은 저쪽에서 일로 쳐봐야 되겠다. 물도 차다. 안 나오면 어떡하노? 쎄하네.
<laughs> 세졌어요?
세졌어. 한 번만 던져보고 이동하자. 수심이 안 나오네. 원래요 수심이 얕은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해봐야지 뭐. 포인트를 그 다리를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은 조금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지금 올라왔는데 물색은 상당히 좋아요. 물색은 뭐 좋은데 일단 첫 번째가 수심이 뭐 이 조금 수로가 그렇지만은 수심이 일단 안 나오고, 아직까지 위쪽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얼음들이 아직 덜 녹아 가지고 이 물도 굉장히 차갑습니다. 여기에서 진짜 한 마리 나와준다면 그놈은 또라이 또라이. 정말 배고파하는 놈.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. 그 문천저수지라고, 여기 뭐 경상도 낚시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안 와보신 분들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. 근데 지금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, 와, 물이 엄청나게 빠졌어요. 지금 왜 이렇게 물을 빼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뭐 제방공사부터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, 이 깊이에 내가 봤을 때는 저쪽에 루어 하시는 분들이나 뭐 제방 쪽으로 가야 아마 조금 입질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, 저쪽에는 지금 사실 솔직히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. 너무 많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놈을 잡아낼 수밖에 없어요. 와, 문천지가 이렇게 자주 오진 않았지만 이렇게 또 물이 빠진 거는 진짜 와, 처음 보는 것 같아 나. 하하, 쎄하네. 고기가 많을 낀데. 아이고, 한번 덜컹함 해도 에이, 금방 갈게. 이 겨울에 아이고, 한 마리가 그래도 어디고, 씨. 나는 꽝은 아니다. 오늘 이곳저곳 포인트를 돌아다니면서 봤지만은 이렇게 힘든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낚시를 하고 계시는 우리 angler님들 보니까 열정이 이 얼음을 다 녹인 것 같습니다. 야. 하여튼 뭐 일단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이거 포인트가 아마 또 이제 2월 달이 지나고 한 3월 초 이렇게 되면은 아마 굉장히 또 좋을 걸로 보입니다. 뭐 혹시나 제가 배스를 또 하게 된다면 이곳에 와서 또 고기를 또 많이 낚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낚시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올라가시죠. 저 보십시오. 저 열정에 불타오르는 우리 angler님들. 저 열정에 얼음이 다 녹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고기가 안 나와요. <laughs> 얼음이 녹아갖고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대구 인근에 낚시를 한번 해 봤습니다. 뭐 낙동강을 갈까 어디를 갈까 하다가 일단은 그냥 사람이 좀 적게 모이는 곳, 지금도 시국이 시국인지라 사람이 조금 없다라고 판단이 드는 곳을 왔는데, 아침에 참 입질이 막 여러 번 <laughs> 감을 제가 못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다 입질 같았어요. 입질이 많이 와서 한 마리를 잡았는데 그 한 마리가 다였습니다. 뭐 아무튼 한 마리를 잡았으니까 그래도 뭐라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번에 가방이 새로 나온 게 있는데 가방을 하나 더 보내드릴까, 아니면은 뭐 어떤 거를 제가 배스를 했으니까 배스에 관련된 용품을 보내드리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저번 그 방송에 제가 제 SNS에 본방사수 하는 거를 이제 제 다이렉트 메시지로 달라고 했었는데, 그 메시지 오신 분들이 있었어요. 예, 저는 한 명도 없을 줄 알았는데 실시간으로 방송 본방을 사수하시고는 저한테 메시지가 온 분이 있었습니다. 그분들 다 당첨이에요. 두 명 다. 두 명이 다였다. <laughs> 안 부끄럽습니다. 안 부끄럽습니다. 예, 그 시간에 다른 드라마 안 보고 제 거를 잠깐이라도 봤다라는 거는 굉장히 기분 좋은 일입니다. 참여하세요. 예, 에이 안 되겠지, 뭐 에이 뭐 그렇겠지. 아니요, 현지에 있는 모든 먹거리나 맛있는 음식 같은 경우에도 담은 조금씩이라도 나눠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올해 목표입니다. 그래서 늘 제가 하는 말이 있죠. 대한민국 모든 식탁에 자연산 고기가 올라가서 가족들하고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는, 드시고 싶은, 드실 수 있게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한 마리 보여드려서 죄송하고 <laughs> 한 마리 보여드려서 죄송하고 다음에는 진짜 약속드리겠습니다. 바다 위에서 정말 신선한 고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산지직송 컴퍼니의 김 대표 김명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방어는 끝났지 않습니까?
와, 아예 안 끝났지 아직.
챔버?
아예 방어는 안 끝났지 아직.
피싱 TV.